십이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청암대학교가 주최하고 청암대 RISE 사업단, 순천시, 순천시의회가 공동 주관하는 제이 회 청암 그린바이오산업 컨퍼런스가 교내 산학정보관 일 층 Vision Hall에서 개최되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산업 현황 및 지역산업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진행된 이번 컨퍼런스는 청암대학에 새로 개설되는 그린바이오 산업과와 순천시의 그린바이오 산업 정책을 연계해 지역 산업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대학은 어, 책무성이 있습니다. 유에스알이라고 해서 어, University Social Responsibility. 그래서 대학이 사회에 책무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학과가 바로 그린 바이오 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인력 양성 분야 쪽에서 또 청암대에서 어, 새로운 과를 신설을 해서 준비하고 있다는 데에서 감사를 드리고 어, 우리 학교 청암대뿐만 아니라 제일대 대학교, 그다음에 순천대학교 학생들이 이 지역에 그 보금자리를 뜰 수 있는 그런 산업의 여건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컨퍼런스에 앞서 청암대학교는 순천시 미래산업국, 교촌그룹 주식회사 케이앤피푸드, 유한회사 더윈푸드, 재단법인 고창식품산업연구원, 재단법인 순천바이오헬스케어 연구센터와 산학연관 업무협약을 체결했는데 이번 협약은 향후 개설될 그린바이오 산업과 학생들의 현장 실습 기반 강화뿐 아니라 지역 건강기능식품 및 바이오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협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건강기능식품 산업 현황 및 지역산업 활성화 방안이라는 세부 주제로 그린바이오 산업과 이승재 교수의 사회로 한국식품연구원 장대자 박사, 재단법인 금산인삼 약초산업진흥원 표미경 박사, 재단법인 고창식품산업연구원 유태호 박사, 교촌그룹 주식회사 케이앤피푸드 김승환 대표이사, 재단법인 순천바이오헬스케어 연구센터 박경욱 사무국장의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